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여러분들 저 충청남도에 가면 예산이라고 있죠. 예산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아마도 수덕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충청북도, 아, 충청남도, 충청남도 도청이 여러분들 어디 있는지 잘 아시죠? 네, 예전에는 대전광역시에 있었는데 어, 도청이 이, 이전을 했죠. 어, 홍성에 있는 내포신도시로 이동을, 이전을 했습니다. 어, 그 두 곳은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는데요. 그 내포신도시 또 수덕사 근처에 있는, 어, 아주 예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이 타경의 이천구백칠십사 호입니다. 오월 이일 홍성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응찰하실 분들은, 어, 짧은 시간 동안 조사하시고 응찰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입니다. 충청남도 예산군 삽교 신리, 어, 삼백이십사 다시 십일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억 오천육십이만 오천사백 원이 되겠고요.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이천이백팔십만 칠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삼백사십사 제곱미터 약 백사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팔십오 점 구사 제곱미터 약 이십육 평 정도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건축된 신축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권리상을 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칠만 오백 원 이렇게 되어 있죠. 네, 특별한 조건은 뭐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이곳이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가 되겠죠. 서해안 고속도로고 홍성 아이씨, 해미 아이씨가 됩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는데 위, 옆에는 바로 충청남도 도청이 위치한 내포신도시 홍성이죠. 홍성 시내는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내포신도시 바로 옆에 있는 전원, 어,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곳이, 이곳이 수덕사가 있는 곳이죠. 어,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말씀 조금만 드리면, 저는 이제 건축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건축물을 뭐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이면 어, 여러분들은 어떤 건축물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름다움의 기준이 다 틀리고 또 개인적인 뭐 주관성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각자 다 틀리다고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을 하면 역시 수덕사의 대웅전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장 아름답다. 여러 가지 면에서 가장 빼어난 수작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수덕사의 대웅전이 여기 있죠. 그래서 어, 요 근처를 가면은 거의 항상 수덕사 대웅전 한번 들렀다 오는 어, 그런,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아주 가깝죠. 가깝습니다. 예, 바로 옆에는 충청남도 도청이 있는 내포 신도시가 있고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위성지도로 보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옆에는 내포 신도시가 되어 있고요. 충청남도 도, 도청이 여기 이, 이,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실리에 전원주택 단지를 만들었네요. 바로 어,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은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예쁘게 다 새로 지은 건물들이죠. 새로 지은 건물들이 되겠습니다. 옆에는 이제 농경지가 되겠고요. 네, 안타깝게도 이곳의 내부에는 로드뷰가 들어가 있지 않네요. 그래서 전체적인 마을만 봐야만 될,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바로 이 마을이죠. 이 마을에 있는 어, 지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축 전원주택, 어, 이 재고 안쪽에 위치한 전원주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죠? 네. 주변에는 얕은 야산들이 있고요. 참 음, 이곳이 살기 좋은 곳이죠. 살기 좋은 곳입니다. 어, 일반적인 자연재해가 굉장히 적은 동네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안쪽에 있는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아주 예쁜 전원주택 마을을 예쁘게 꾸몄네요. 네, 그대 있죠. 네, 이런 주택들이 있습니다. 전원주택 마을을 아주 예쁘게 꾸민 이 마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 되겠죠. 깨끗하죠? 신축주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택입니다. 네, 바로 깔끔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신축주택이 되겠습니다. 뒷부분이네요. 뒷부분 이렇고요. 네, 측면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죠. 네, 앞에는 데크가 위치해 있네요. 데크가 있습니다. 네, 들어가는 현관문이 되겠고요. 네, 전체적으로 요 안쪽에 있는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약 이십육 평 정도 되는 적당한 규모의 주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전체적으로 내포 신도시가 있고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죠. 붙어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충청남도 도청에 있는 내포 신도시, 충청남도 홍성군에 위치해 있죠. 바로 또 옆에는 예산의 수덕사 대웅전이 있는 곳, 그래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아주 예쁜 신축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시간이 많지, 많이 안 남았으니까요. 이거 보시는 분들은 관심, 관심 있으시면 음, 빨리 빨리 음, 시간에 안 늦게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